가자! 준우승자 이겨보자! 자, 룬 깔겠지?
Nope.
아, 왜 없어? 어, 치아. 오. 하하하. 어. 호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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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우. 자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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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하하, 이거 몰랐죠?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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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저 세상, 저 세상, 패턴. <laughs> 자, 여우령 깔고 못 오죠, 이러면. 헤헤헤. 아니! 구룩이라니. 자, 꽃돌 콤보는 아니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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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, 아, 언니, 이러지 마, 언니. 하, 언니, 어, 언니. 나 느려. 왜 이렇게 느려? 다시 한번. 자, 저 요령 걸고 저 세상. 아, 잡을 수 있었는데. 어, 다행입니다. 어, 트리플 세이버. 아, 아, 드라이어드. 자, 여우령 걸고 못 오게. 아, 다시 한번 룬 뿌뿌뿡. 룬, 룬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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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흡공. 아, 안 들어갔어. 하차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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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아, 이거 못 잡는다고? 자, 여우령 걸고 못 오죠? 헤헤헤헤 헤헤헤. 아, 준우승 별거 아니잖아. 아, 여우불꽃. 오르르르르르르. 아, 못 잡았고 여우령 다시 한번 깔고. 아, 극기하겠지. 난 도망가지. 헤헤헤, 못 잡았지. 호우 호우 호우. 한 번 더 여우령 깔고 안보 소용 없어요. 아, 루나 블레이드. 아, 트리플 세이버. 아, 아, 안돼, 안돼, 안돼. 들어가지 마. 아, 아, 저, 형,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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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언니. 아, 뭐야, 한 번 잡혔다고. 자, 언니. 어, <laughs> 어디가, 언니, 아, 언니, 언니 어디가? 어. 자, 나도 초신속. 오, 이제 발판을 좀 쓰시겠다. 이쪽에 있죠. 아, 지금이야! 헤헤헤헤, 헤헤, 헤헤. 잡을 줄은 몰랐죠? 어이, 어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 언니! 아!
아폴리온!